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을 버리고 도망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다윗은 피난길에 오릅니다. 피난길 속에서 다윗은 자신을 속여 므비보셋의 재산을 취하고자 하는 시바를 만나기도 하고 자신에게 돌을 던지며 저주하는 시므이도 만나기도 합니다. 피난길 속에 혼란과 어려움의 연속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길에 진정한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압살롬에게 그의 곁에 아히도벨이라는 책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은 뛰어난 책사입니다. 그는 여느한 사람들보다 지혜가 월등하였고 박식했으며 그가 내리는 판단은 항상 옳았습니다. 다윗은 아히도벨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를 자신의 모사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크고 작은 일에 있을 때마다 아히도벨에게 지혜를 구하였고 그가 내놓은 지혜가 어떠한 사람들보다 뛰어났기 때문에 늘 그를 자신의 곁에 두고 그의 지혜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랬던 아히도벨이 지금은 다윗을 배신하고 아들 압살롬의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윗을 죽일 탁월한 계획을 압살롬에게 제시하죠. 그러나 압살롬은 이 아히도벨의 계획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다윗이 남겨놓았던 후새의 나쁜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후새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속히 다윗을 추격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물을 건너간 후에 자신들의 이스라엘 군대를 완전히 정비한 후에 다윗을 치자라고 하는 것이지요. 어떻게 보면 군대를 정비하는 것 좋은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후새의 계획은 다윗에게 시간을 벌어주자는 계획이죠. 반면에 아히도벨은 급히 지금 이 순간 속히 다윗을 치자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백성들은 남겨놓고 다윗만을 죽일 수 있는 계책을 세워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그 계획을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의 앞절 14절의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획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명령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이란 겁니다. 아히도벨과 같이 뛰어난 지략가가 있었고 또한 수없이 많은 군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기에 그 모든 것을 실행하시기에 인간의 모든 노력이 소용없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압살롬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십니다. 아히도벨의 정말 냉혹하지만 확실하고 분명한 책략을 보류케 하고 다윗의 친구인 후새의 책략을 채택하게 합니다. 후새의 책략은 다윗이 도망갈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것입니다. 이 책략을 선택한다는 것 그 자체가 잘못된 선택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선택을 하도록 압살롬의 생각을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실망한 아히도벨은 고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집을 정리하고 목을 메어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립니다. 아히도벨이 보았을 때 이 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압살롬에게 승리가 없다는 것을 확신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스스로 자신의 목숨을 끊고 버리게 됩니다. 스스로 최고의 지혜자로 여김을 받았던 아히도벨, 하나님의 지혜 앞에는 너무나 무력하고 작았던 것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자기의 명석한 두뇌에 따라서 살았던 그는 결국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최고의 지략가였던 아히도벨의 계획을 물리치시고 또한 그를 압살롬의 곁에서 떠나가게 함으로 점점 다윗이 승리하게끔 인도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인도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는 후새가 다윗에게 보낸 두 사람의 밀사에게도 임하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은 한 청년에 의해서 다윗에게 가다가 들키게 됩니다. 이 젊은이는 즉시 압살롬에게 이 수상한 사람들을 신고하지요. 그리고 군대가 파견됩니다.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한 여인을 통하여서 두 사람을 살리십니다. 여인은 이 두 사람을 우물에 숨기고 우물 덮개 위에 곡식을 놓아놓습니다. 군사들이 달려왔고 이 두 사람이 어디 있냐고 이 여인을 추궁하지만 이 여인은 천연덕스럽게 말합니다. 이미 강을 건너갔습니다.
무사히 두 사람은 다윗에게 도착하고 압살롬 진영에서 있었던 모든 정보를 고스란히 다윗에게 넘기게 됩니다. 다윗은 여유 있게 요단강을 건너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밀사 두 사람을 보호함으로써 다시금 다윗을 돌보아 주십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27절 이하를 보게 되면 다윗이 마하나임에 도착하였을 때 사람을 보내사 그들의 군대와 그를 따랐던 모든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쉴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여 주십니다. 분명 압살롬의 세력이 크고 다윗은 지금 쫓겨 도망가고 있는 처지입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압살롬을 따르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섬기고 그의 사람들에게 쉼을 얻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사람의 마음에서는 나올 수 없고 오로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위기의 상황입니다. 힘들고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됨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돌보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두한 계획들이, 이 모두한 상황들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하나님의 그 섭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 운행되어지고 인도해 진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바로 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세력을 모았고 다윗을 몰아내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그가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다윗에게 있습니다. 그가 세웠던 모든 기반들은 거짓입니다. 진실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대단해 보여도 모두한 것들이 허구였고 결국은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기초를 세우고 계십니까? 오늘 내가 세워지고 있는, 내가 서 있는 이 기초가 진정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안에 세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생각과 나의 아집과 때로는 불평과 원망과 무지 속에서 세워진, 뒤엉켜져 세워져 있는 기초입니까?
만약 내 생각대로 세워진 기초라면 결국은 이 모든 것을 방치하고 놔두었다가 압살롬처럼 끝내는 무너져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초가 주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면 굳건한 기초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말씀 안에 세워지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그 보호를 누리게 될 것이고 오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요, 나를 향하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거짓과 불의로, 이기심과 탐욕으로 아무리 열심히 살아간다 한들 압살롬처럼 결국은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아히도벨과 압살롬을 통하여서 오늘 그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명령대로 사랑과 공의로 내 삶을, 나의 가정을, 내 일터와 교회를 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풍성한 생명이 넘쳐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공의 속에 은혜와 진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을 세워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살아갈 때 힘이 들고 어렵지만 모든 것을 이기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그러하였던 것처럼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듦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세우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